그러나 그것은 다음과 같은 마지막 원칙으로 인도합니다. 성령께서는 어떻게 이 증인을 낳으시는가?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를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사도행전 오 장 삼십이 절. 그분이 어떻게 이 일을 하신 것입니까? 다시 이것은 가장 중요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현 시대에 이 부분에 대해서 수많은 혼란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는 것이 분명하지 않습니까? 베드로는 명백하게 자신 말고 다른 무엇, 사도들이 아닌 다른 무엇에 대해 주의를 환기시키라고 부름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는 우리는 몸에, 우리 몸 전체, 우리의 전체 목회 사역에 있어서 그의 증인이다 라고 말한 것입니다. 베드로는 자, 이것에 덧붙여서 또한 우리 말고 실제 하시는 이 영원한 증인이 계시다라고 말합니다. 그는 자신과 다른 사도들 말고 다른 무엇에 주안점을 둔 것입니다. 이것이 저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한 문제가 되며 특별하게는 현 시대에 널리 퍼져 있는 혼란 가운데서 매우 중요한 문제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성령께서 증인을 낳으셨으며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셨을까요? 여기 그 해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모든 일 중에서 먼저 이 일을 하신 겁니다. 아마도 오순절날 강림하실 때 이 일이 모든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자, 우리의 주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이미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바대로 주님께서는 성령이 오실 것을 미리 예고하시고 예언하셨습니다. 에, 그러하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자, 그분은 이 일에 있어서 자신을 언급하셨습니다. 그분은 낙심하지 말라, 우울해하지 말라, 나는 떠나지만 내가 너희에게 성령을 보낼 것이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여러분은 요한복음 칠 장에서 동일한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아, 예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외쳐 가라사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이는 그를 믿는 자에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못하신 고로 성령이 아직 저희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이하 구 절.
그리고 그분은 이 일을 계속하시는 것입니다. 분명하게 약속하신 이 일을 이루시는 일 말입니다. 심지어 제가 첫 장에서 이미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주님께서 막 승천하시기 전에, 즉 부활하신 뒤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있는 곳에 계속 머물러 있으라. 몇 날이 못되어 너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다. 바로 성령께서 너희에게 오실 것이며 너희는 위대한 능력으로 성령 세례를 받을 것이다. 주님은 이 일에 대해 자신을 언급하신 것입니다. 만일 성령이 오시지 않았더라면 그들은 거짓 교사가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성령께서 오셨습니다. 그분은 초현상적인 방식으로 오셨습니다. 장엄한 방식으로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했으며 그들을 한자리에 모이도록 했습니다. 사람들은 쳐다보며 말했습니다. 이들이 술 취한 게 아니냐? 이 일이 무슨 일이란 말이냐? 그분은 증인을 낳으셨습니다. 그분은 주님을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그분이 주님이 말씀하신 바입니다. 여러분이 보이, 보시는 대로 성령께서는 바로 그렇게 임하는 방식으로 증인을 낳는 일을 하십니다. 그 위대한 오순절 날에 오신 것처럼 저는 제가 제기한 질문에 완벽한 대답을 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제가 그 답을 찾기를 시도한다면 저는 여러분이 저녁까지 계시기를 요청하게 될 겁니다. 그분은 수많은 다른 방식으로 역사하십니다. 그분은 물론 우리들에게 은사들을 주십니다. 성령이요. 하지만 현 시대에서 여전히 더욱더 중요한 것이 본문의 처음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분이 실제로 중요한 초현상적이면서도 비상한 방식으로 하신 일입니다. 자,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오순절 날에 일어났던 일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다시 사도행전 사 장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시련 중에 있는 베드로와 요한은 그들의 생명을 걸고 다시 한 번 더 싸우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제가 읽고자 하는 것은 베드로가 말하기를 허락받은 부분입니다. 팔 절입니다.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성령께서 그에게 다시 임하신 것입니다. 여러분은 스데반의 이야기를 기억하시지요? 그 순교자 스데반 말입니다. 사람들의, 사람들은 그의 빛나는 얼굴을 보았습니다. 외적인 증인이자 외적인 증거가 되었습니다. 아, 스데반은 그의 체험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들은 결코 자신들에 대한 것을 설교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결코 성령에 대해서도 설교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설교했습니다. 변함없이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사장을 조금 더 봅시다. 산헤드린은 베드로와 요한을 놓아줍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사도들이 놓임에 그 동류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고하니, 그리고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자, 교회는 즉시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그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저희가 듣고 일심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가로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유를 지은 이시여. 이십칠 절부터 보십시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스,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동하여 하나님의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스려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고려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 이곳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저희의 위협함을 하감하옵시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십칠 절 이하 이십구 절 사도행전 사 장. 그들은 주님에게 무슨 일을 해 주시기를 탄원했습니다. 주님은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그들이 기도했을 때 그들이 함께 모였던 곳이 흔들렸습니다. 그들은 모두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성령께서 그 건물을 흔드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분이 하신 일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이것은 초자연적인 일이었습니다. 자, 그리스도인은 그들의 체험을 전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흔들리는 건물, 이것은 성령의 증거였고 그 사람들은 성령의 증인이었던 것입니다. 비상하고 초자연적인 방식으로 성령께서 증거하신 것은 여러분이 주안점으로 둘 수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 흔들렸던 건물, 그리고 그런 후에 사람들은 나가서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한 위대한 증거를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사도행전 오 장의 처음 부분에 나오는 아나니아와 삽비라에게 같은 방법으로 행했습니다. 초자연적인 현상, 그것은 사실이었습니다. 그들은 성령을 속였습니다. 자, 성령은 그들을 죽이심으로써 또는 그들을 죽게 하심으로써 예수에 대한 증거를 보이신 것입니다. 초자연적인 현상이었습니다. 저는 이 일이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에 남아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우리는 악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믿음, 그리스도인의 진리를 위해서, 전 기독교회의 미래를 위해서 싸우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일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증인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이 일을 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시다. 우리들 중 일부는 정통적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정통 진리를 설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수많은 시간 동안 이 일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해프닝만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성취해 놓은 것이 대체 무엇입니까? 복음전도 캠페인을 여는 것입니까? 여러분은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그러한 것이 아무런 차이점도 만들지 못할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모든 것을 시도해 왔습니다. 사람들에게 흥미거리를 제공하지 않았던가요? 팝 음악도 가져오지 않았습니까? 밴드도 데리고 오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모든 시도를 했었던 것입니다. 모두 이와 같이 해왔습니다. 잘 되지 않았지요. 그렇지 않았던가요? 두말할 것 없이 잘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아니요, 아니었습니다. 절대적으로 진수가 되는 오직 한 가지만 있을 뿐입니다. 그것은 바로 성령의 증거, 성령의 증거인 것입니다. 제가 의미하는 바는 바로 이것입니다. 이것이 그렇게도 중요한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성령께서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우리에게 확실한 능력들을 주실 때 우리 안에서 하신 수많은 사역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이 오후에 여기 있는 우리들 중 많은 분들이 이 모든 것을 증거할 수 있는 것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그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필요한 게 또 있습니다. 바로 성령의 증거입니다. 바로 우리 외부에 있는 초자연적인 현상입니다. 충격을 주는 그 무엇, 놀라게 만드는 그 무엇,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뿐 아니라 세상 바깥 사람들까지도 사로잡는 그 무엇 말입니다. 그들이 오순절날 그랬던 것처럼 사람들은 구름대처럼 몰려와 이렇게 말할 겁니다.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대체 이게 무엇이야? 제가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까? 바로 부흥입니다. 오늘날에도 주목할 만한 체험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점차적으로 그것을 부흥으로 부르고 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도 꽤 옳다고 할 수 있지만, 하지만 그것은 갱신이지 부흥은 아닌 것입니다. 리뉴얼, 갱신, 부흥, revival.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들 모두에게는 성령이 계시다. 너희는 모두 성령으로 세례받은 것이다. 그것은 바로 너희의 중생, 곧 거듭남을 두고 하는 말이다. 지금 너희에게 필요한 것은 성령을 소유했음을 깨닫는 것이다. 너희 자신을 성령께 드리는 것이다. 그러면 너희는 뭔가 위대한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나의 친구들이여, 지금 당장 이 일을 하라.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그것은 성령의 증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령의 그 증거는 이 비상하고도 초자연적인 증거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물론 여러분이 모든 위대한 부흥에서 볼 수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 시간 가장 큰 필요성은 다름 아닌 또 하나의 기독 종교의 부흥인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자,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것은 조직화된 캠페인이 아닙니다. 저는 이런 일을 반대하는 말을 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합니다. 여러분이 원하신다면 하겠지만요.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조직화된 캠페인이 곧 부흥이 아니다 라는 점입니다. 그러면 부흥이란 무엇입니까? 부흥이란 오순절날에 발생했던 것이 다시 재현되는 것입니다. 성령을 부어주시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분이 오순절날 임하셨던 것처럼, 산헤드린 앞에서 베드로에게 임하셨던 것처럼, 그들이 기도하고 있을 때 그 벽이 흔들리기 시작하도록 역사하셨던 것처럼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하시는 바로 그것이 부흥입니다. 성령의 임하심, 그것이 부흥입니다.
이것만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서 우리의 교회로 사람들을 다시 불러오게 하는 일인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모든 것을 시도해 왔습니다. 정통적인 설교, 복음적인 캠페인, 흥미를 유발시키고자 하는 행위 등 말입니다. 이 모든 것을 시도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도 사람들은 교회 밖에 있을 뿐입니다. 성령이 임하시는 그 순간 여러분은 그들이 다시 구름대처럼 교회 안으로 몰려 들어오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성령의 증거는 바로 이런 증거를 낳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러면 이런 현상은 도대체 무엇이지요? 라고 물어봅니다. 이것을 설명해 보이겠습니다. 이것은 항상 부흥의 시기에 발생하는 현상이라는 점입니다. 여러분은 이것을 이러한 것을 웨일즈의 마지막 부흥이었던 천구백 년, 천구백사 년, 천구백오 년, 그리고 천구백육 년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 부흥들은 몇 번을 전환했었고 집회에서 일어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심지어 집회에 가는 도중에 성령께서 사람들에게 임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그 집회에 미처 도착하지도 못했었습니다. 여러분은 탄갱의 밑바닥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들어보셨는 줄로 압니다. 갑자기 그들이 무릎을 꿇었던 것입니다. 왜 그렇게 했던가요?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셨기 때문입니다. 초자연적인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육체가 이것에 대해 말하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웨스턴 메일, 남웨일즈 신문 또 이 부흥의 위대하고도 현저한 현상을 전했습니다. 모든 신문이 이것을 전했습니다. 초자연적인 일을 전했던 것입니다. 조작한 초자연적인 일이 아니었습니다. 아무도 이것을 조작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반 로버츠가 일생 동안 모임을 조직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에게 일어났던 일은 조직된 어떤 것에서 일어난 게 아니었습니다. 성령께서 하신 것입니다. 바로 성령께서 오신 것입니다. 이것은 과거에 알려진 모든 부흥의 특징입니다. 여러분은 현 세기 초에 이 나라에 많이 왔었던 앤드류 머리라고 불리는 위대한 남아프리카 교사에 대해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이 그 사람의 전기를 읽어보시면 그가 그의 여러 교회들 중 한 교회에서 매주 기도 모임을 가졌음을 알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는 평소에 기도 모임을 주도하는 책상에 앉아있곤 했습니다. 그는 무엇인가 일어날 것으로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곳에서 그가 책상에 앉아있을 때 갑자기 어떤 소리가 있음을 인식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리는 계속되었고 점점 더 커졌다는 것입니다. 그는 이런 소리를 만들어낼 수 없는 소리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갑자기 무언가를 깨달은 것입니다. 바로 성령이 그 모임에 임하셨던 것입니다. 부흥이 시작된 겁니다. 앤드류 머레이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밖에 누구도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성령이 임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초자연적인 일이었습니다. 부흥은 몇 달 동안 지속되었습니다. 셀 수도 없이 많은 사람들이 회심하였습니다. 교회는 점점 더 커지고 더 큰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부흥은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퍼져나갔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흥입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과거에 있었던 것 중에서 가장 훌륭한 묘사를 한 것을 한 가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천칠백삼십구 년 초 존 웨슬리의 일기 가운데 있는 내용입니다. 이때 육십 명의 친구들이 있었는데 그도 이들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동생 찰스와 위대한 조지 윗필드, 그리고 이백 년 전 탁월했던 감리교 각성운동의 다른 많은 지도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영국 런던의 페터, 페터 레인에서 그들이 사랑의 축제라고 부르는 모임을 갖고자 함께 만났습니다. 밤을 새며 예배를 드리는 모임의 성격이었습니다. 노래를 부르며 기도를 하는 사랑의 축제였습니다. 아, 자, 다음 존 웨슬리가 쓴 겁니다. 제가 웨슬리가 적은 내용을 자세하게 읽어보겠습니다. 약 새벽 세 시쯤 우리가 순간순간 기도를 지속하고 있었을 때 하나님의 권능이 우리 위에 전능하게 임하셨다. 결과 많은 사람들이 극한의 기쁨으로 부르짖게 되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땅에 엎드렸다. 우리는 그분의 위엄 있는 현존 중에 있었는데 두려움과 놀라움에서 조금 회복되자마자 한 목소리로 외쳤다. 오 하나님, 우리는 당신을 경배하나이다. 우리는 당신이 주님이 되심을 인정하나이다. 이것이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증거입니다. 그들이 했었던 일이라곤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성령께서 새벽 세 시경에 그들에게 임하셨던 것입니다. 그들은 이것을 만들어내지 않았습니다. 노래도 조직하지 않았습니다. 그 어떤 것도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자유로운 모임이었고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권능이 전능하게 우리에게 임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노래와 그 밖에 여러 가지를 함으로써 하나님의 권능을 일으키고자 시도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사람은 우리는 이런 것과 친숙한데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의 권능이 전능하게 우리에게 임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의 증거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이 사람 존 웨슬리를 불타는 전도자로 바꾸어 버렸던 천칠백삼십팔 년 오월 이십사일 일어났던 일보다 이때 더 크게 성령이 임하셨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내용들은 모두 부흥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리스도인들, 특별하게는 여기 웨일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부흥을 잊고 사는 것은 아닙니까? 이것은 우리나라 그리고 우리나라의 교회들에게 있어서 영광이 되어 왔습니다. 이 위대한 부흥들의 연속으로 말입니다. 사람들은 이것에 대해서 잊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수많은 해가 지나갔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이것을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 체험들, 성령에 대해서만 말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아닙니다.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증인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초자연적으로 놀라운 방식으로 깜짝 놀라게 하는 방식으로 임하시기를 기도해야 하고, 그렇게 임하심으로써 이 비상한 방식으로 그분의 증거를 낳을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그렇게 될 때 여러분은 사람들이 사로잡혀서 이것이 과연 무엇인가 듣고 보려고 구름대처럼 몰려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아마 비평주의자들에게는 이런 것이 문제가 되지 않겠죠. 그러나 사람들은 들어올 것이며 복음을 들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들어올 때 우리는 그들에게 무엇을 말해야 하겠습니까? 우리 자신들에 대해서 말하면 안 됩니다. 우리들에게 일어난 일도 말해서는 안 됩니다. 성령에 대해 더 많은 것을 설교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영화롭게 해드려야 합니다. 이 임금이신 분을, 이 구세주를, 그분의 영향 아래 부흥이 일어나서 많은 사람들이 죄를 깨닫게 되고 죄인임을 확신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분을 믿게 해달라고, 그분의 보혈을 믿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거듭나고 교회의 구성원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만이 유일한 희망인 것입니다. 우리의 증거와 함께 나아가십시오. 우리가 전하고 있는 정통 교리와 이 증거로 나아가십시오. 하지만 저에게는 아직 조금 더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또 한 번의 성령의 부어주심을 위해서 쉬지 말고 기도합시다. 우리 위에 또 한 번 하나님의 능력이 내려오도록 기도합시다. 이것은 누구보다도 먼저 우리를 놀라게 만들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일에 대해서 아무것도 해야 할 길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 후에 세상을 크게 깜짝 놀라게 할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회심하게 될 것입니다. 지상 위에 있는 여기 하나님의 교회의 역사 속에서 성공과 번영의 새로운 시기로 인도해 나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뭐뭐도의 말씀도 잊지 맙시다. 하나님께서 순종하라고 그들에게 보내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이 말씀도 잊지 맙시다. 여러분은 그분의 진리를 믿음으로써, 이 진리를 선포함으로써, 설교함으로써, 그리고 이 진리를 증거함으로써 그분에게 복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뒤에 그분은 크고 깜짝 놀라게 하는 방식으로 증인을 낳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시여, 우리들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오 주님, 우리의 하나님이시여, 우리가 초대교회 시대에 주님의 교회가 그렇게 했던 것처럼 주님께 부르짖나이다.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우리는 세상이 우리에게 관심이 없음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처럼 되어 있기에 세상이 우리를 핍박하지 않고 있음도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이 주님의 거룩한 자녀들을 대항하고 있는 것과 그 모든 일이 진행되고 있음도 아나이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들이 했던 것처럼 주님께 부르짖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다시 주님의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 위에 임하게 하시고 우리 가운데 그 누구도 반박할 수 없는 방식으로 역사하셔서 실수가 없이 주님의 진리를 입증해 보이게 하옵소서. 주님, 다시 한번 우리나라에 이 놀라운 부흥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사역이 이 잔인한 시대에서 부흥되게 하옵소서. 저희가 주님께, 주님께만 모든 찬양과 모든 명예와 모든 경배를 드리나이다. 이제부터 영원토록. 아멘.
사랑 그 크신 은혜를 나 힘써 전하리 참 기쁜 일일세. 주 예수 복된 말씀 생명과 진리요 내 맘에 갈급함을 다 채워주시네. 옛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리 참 기뻐하도다. 이 말씀 전할 때에 내 마음이 기쁘고 그 말씀 전할수록 새 기쁨 넘치네. 구원의 복된 말씀 모든 사람이 세상의 마음으로 힘써서 전하세. 옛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리 참 기뻐하도다. 이 말씀 들은 사람 더 듣기 원하고 목말라 사모하리 그 말씀 진리라. 그 나라 영광 중에 나무를 세우래. 옛부터 좋아하던 이 말씀뿐일세. 옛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참 기뻐하도다. 그 말씀은 여러분을 능히 세울 수 있고 모든 거룩한 백성들과 함께 기업을 받을 수 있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제해 주시고 늘 선하게 인도해 주시는 목자로서의 은혜가 주님을 참되게 믿고 의지하고 사랑하며 따르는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